안녕하세요. 내 집 마련 동반자 빌라스케치 장동혁 부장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경기도 광주에서도 분당 생활권이 가능한 능평리의 신축빌라입니다. 기준층 분양 면적은 35평형에 실면적 약 28평형으로 안방에 드레스룸 공간이 따로 마련되어 있고 4층은 복층구조의 테라스가 있는 거주 현장입니다. 분당과 판교까지 자차 20분 이내로 이동이 가능해 분당 생활권이 가능하고 광역버스 정류장도 도보 2분 거리에 있어 서울과 수도권으로 가는 버스를 수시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 다양한 편의시설들이 인접해 있어 자녀들과 생활하기 편리한 빌라입니다. 외벽은 최고급 대리석으로 마감되어 있고요. 총 3개 동 24세대로 구성된 현장입니다. 넉넉한 부지 확보로 주차 공간도 상당히 여유로운 모습입니다. 현관 입구에 공용 비디오폰, 그리고 안쪽에 CCTV 채널을 확인할 수 있겠고요. 계단 몇 개만 올라가면 엘리베이터를 바로 탑승할 수 있습니다. 기준층 실내 구조부터 보겠습니다. 현관 전실입니다. 화이트톤 신발장이 깔끔하게 3칸 시공되어 있고 일괄 소등 스위치는 이쪽에 있습니다. 신발장 내부 공간 효율적으로 수납할 수 있게 잘 짜여져 있고요. 망입유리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통창으로 들어오는 햇살이 싱그러운 거실입니다. 아트월은 wainscoting으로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고 튼튼한 마루 바닥에 소파 자리도 넉넉하게 공간 마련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전체적인 스타일은 화이트톤 인테리어에 천장에 LED 등을 매립해 더욱더 깔끔해 보이고요. 4인 가족이 생활하기에 적당한 크기의 거실 공간입니다. 맞은편에 주방이 있습니다. 유니크한 조명 아래 식탁 배치하시면 되겠고요. 냉장고 시스템장과 키 큰 수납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동선은 아일랜드 조리를 포함한 디귿자 구조로 전자레인지와 밥솥 공간도 마련되어 있고요. 상부장은 일자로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후드는 빌트인으로 안 보이게 설치하였고 한샘 3구 하이라이트가 기본으로 시공되어 있습니다. 주방창이 있어 환기와 통풍에도 효과적이겠고 고급 수전에 싱크볼이 와이드형으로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주방 옆 다용도실이 있습니다. 이쪽에 세탁기를 두시면 되겠고 환기창이 있어 쾌적하게 관리 가능한 공간입니다. 안쪽으로는 보일러가 설치되어 있고요. 작은 환기창도 시공되어 있습니다. 안방 모습입니다. 창문이 크게 있어 채광이 우수하고 부부욕실과 함께 드레스룸 공간도 따로 마련되어 있는 안방입니다. 큰 침대와 화장대를 두어도 공간이 여유롭게 남는 모습이고요. 그레이톤 벽지에 편안한 분위기가 연출되는 공간입니다. 이쪽이 드레스룸 공간입니다. 창문이 크게 있어 환기하기도 좋겠고요. 안쪽에는 붙박이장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효율적으로 옷을 보관할 수 있겠고요. 드레스룸 공간은 슬라이딩 도어로 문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반대쪽에도 붙박이장이 하나 더 시공되어 있는 모습입니다. 바로 옆에 부부욕실이 있습니다. 화이트톤으로 마감해 깔끔하고요. 거울형 수납장과 강화유리 파티션, 그리고 수납형 레인 샤워기가 시공되어 있습니다. 양변기에는 비데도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을 나와 현관 쪽으로 가서 두 번째 방을 보도록 할게요. 영 그레이톤 벽지에 심플함이 느껴지는 깔끔한 중간방입니다. 창으로 들어오는 채광도 뛰어나고 구조가 반듯해서 서재나 게스트룸으로 활용하기 좋은 공간입니다. 맞은편에 있는 세 번째 방입니다. 조금 전에 보신 두 번째 방보다는 크기가 좀 더 큰 중간방입니다. 민트색 벽지에 편안함이 느껴지는 공간으로 붙박이장도 시공되어 있고 싱글 침대나 책상 등 가구 배치하기에 크기가 적당해 자녀방으로 활용하기 좋은 중간방입니다. 붙박이장 내부 공간 모습입니다.
여기까지 기준층 실내 구조 영상이었고요. 4층으로 가서 복층 구조 보여드릴 건데요. 복층 계단은 기준층에서 볼 때 다용도실과 안방 사이에 계단이 시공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4층 세대고요. 복층 계단 아래 문을 설치해 수납 공간을 만들어 놨습니다. 이쪽이 다용도실이고요. 복층 계단은 난간과 함께 안전하고 튼튼하게 시공되어 있습니다. 넓은 복층 공간입니다. 지붕형 구조로 아늑한 느낌이 드는 복층인데요. 공간이 꽤 널찍해서 아이들 놀이방으로 만들어 주셔도 상당히 좋아할 것 같은 공간입니다. 창문이 곳곳에 시공되어 있어서 채광도 우수하고 환기하기도 효율적일 것 같고요. 가벽을 설치해 공간 분리한 이 공간 역시 따로 방처럼 사용하셔도 되겠고 멀티룸이나 작업실로 활용하셔도 아주 훌륭하겠습니다. 이쪽에 철제 난간이 있는데요. 난간 아래로는 거실이 내려다 보이는 오픈형 구조입니다. 이쪽 창문으로 나가면 넓은 루프탑 테라스가 나옵니다. 펜스를 설치해놔서 안전하게 이용할 수 있겠고요. 이쪽도 폭은 좁지만 길게 공간이 따로 있는 모습입니다. 해도 너무 잘 들고 주변에 있는 산과 빌라 단지가 한눈에 보이는 조망이라 가족의 힐링 place로 딱 좋은 테라스 공간입니다. 지금까지 경기 광주 능평리의 신축빌라 영상이었습니다. 마지막으로 요약상 한번 더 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